나는 기록 초등학교 8학년의 강민이다. 탑블레이드 최강자가 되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중이지. 이곳이 이 금방 최강자 카이의 아지트인가 보군. 나와라 카이. 대결을 신청한다. 헤헤. <laughs> 어떤 약한 녀석이 또 도전을 하는 거지? 준비라 좋다. 세둘 둘. 하나 고슛. 이 <laughs> 우리... 가라! 청룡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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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! 지자 역시 청명 앞으로도 잘 부탁해. 뭐, 뭐야, 저거?